오. 오. 아침에 일어났는데 닭장에서 공작이 탈출해가지고 <laughs> 저 탈출한 적은 처음이네요. 이렇게 바깥에 풀러나 보고 싶긴 했었는데 혹시나 도망갈까봐 제가 직접 풀은 적은 없는데 마침 어제 닭장 문을 제가 안 잠궈가지고 깜빡하고 아침에 와보니까 이렇게 풀어져 있더라고요. <laughs> 얘네를 이제 사료로 유인해가지고 집에다가 이제 들여보내야 되는데 들어갈 생각을 안 하네요. 밖에 좋은지. 또 마침 이 공작이 요새 이제 번식기가 다가오면서 이 꼬리를 피는 게 사실상 항상 피는 게 아니라 얘네도 번식기 때만 이렇게 피거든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구애? 구애 행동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상 암탉은, 암공작은 여기 있는데 이 탈환하는 청계 암탉들한테만 이렇게 구애를 <laughs> 하고 있네요. 지금 이 부스락거리는 소리가 얘가 내는 소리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게 꼬리에 얘가 힘을 줘가지고 내는 소리인데 관심이 없네요, 청계닭은. 네, 암공작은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야, 일로와. 야, 여기. 근데 밥을 보여줘도 집에 들어와야 되는데 유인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유인을 해볼게요. 원래 여기가 공작 집인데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문이 이렇게 열려 있어가지고 내려오자마자 좀 놀래긴 했어요. 도망갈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안 들어가가지고 안 도망가서. 저는 근데 얘네를 넣는 게 우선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아, 고민이에요. 얘는 또 왜 나와 있지?
야, 이 녀석이 싸우면은 안 되기 때문에 우선은 들여보내야 돼요. 왜냐면 얘가 이제 망에 있는 수탉들하고 싸우다 보면은 제 공작들이 이제 얘네 발차기 하는 거 보고 놀라고 날아가면 큰일 나가지고. 방금 난 소리가 이제 공작 소리거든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좀 커요 이게. 가끔 내는데 잠시만요. 이거 수탉도 나와가지고 얘랑 싸우면 이제 큰일 나가지고 잡아 넣어야겠어요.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얘네도 밥을 주면 좀 먹긴 할 텐데 밥을 줘볼게요. 야, 너희 먹으라 한 건 아닌데. <laughs> 자, 들어가. 우선은 근데 들여, 들여보내야 돼가지고, 왜냐면 만약에 고양이가 와서 놀래키면은 그냥 날아가면은 또 큰일 나기 때문에 보시면은 경계를 하다가 안돼, 거기가 아니라 저기로 집으로 가야 되는데 얘도 얘도 얘 어, 어, 뭔가 날아갈 것 같아요. 뭔가 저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laughs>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안돼, 들어가. 제발. 그래, 다행이다. 들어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암, 암공작은 넣어놨으니까 이제 숫공작을 한번 넣어볼게요. 밥을 줬는데 얘네 우선 닭들도 넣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얘네 때문에 못 넣고 있거든요. 열어놓으면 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들어가. 얘는 이제 저희 집에서 제일 오래된 닭 가보라는 애인데 쉽게 말해서 믹스종인데 제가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냥 <laughs> 어렸을 때 한 야 팔 년, 구 년? 그 정도 됐어요. 이제 그때 저 제가 여기 처음 천안에서 이제 원주 왔을 때 이제 그나마 얘가 알을 제일 많이 품었죠. 그래서 병아리들도 많이 부화시키고 해서 저희가 가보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닭들이 보통 이제 시골 같은 데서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laughs> 복날에 잡아 드시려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보통 수명이, 왜냐면 이제 병아리 때 봄이나 그때 사오셔서 여름에 키워서 이제 잡아 드시니까 닭들의 수명이 짧다고 많이들 아실 텐데, 사실상 잘만 키우면 팔 년에서 십, 십 몇 년? 한 십오 년까지는 자랄 수 있어요. 근데 얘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 <laughs> 들어가. 이 꼬리도 보면은 되게 무늬가 되게 예뻐요. 실제로 보면 이것도 빛이 나고, 이거 보시면 보랏빛이 나요. 보랏빛. 안녕. 확실히 밖에서 이렇게 공작을 또 밖에서 보니까 더 예쁜 그런 건 있네요. 닭장 안에 있는 것보다 확실히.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자. 안 돼. 들어가. 가자. 들어가. 안녕. 악수, 악수해 볼게요. 아무래도 경계심이 아직 있을, 오, 느낌 되게 좋아요. 보시면 이게, 아이고, 이게 실제로 햇빛에 비춰졌을 때 보면은 진짜 그 보랏빛? 이게 색깔이 잘 표현 안 되죠? 이, 어, 네. 한 이 정도? 이것보다 더 화려해요. 빛이 나고, 이 동그란 이거 무늬, 이 깃털, 이게 근데 진짜 예뻐요. 공작도 보면은 어, 이거 꼬리 이제 털갈이 할 때 한번 가을 그때 한번 싹 빠지는데, 이 꼬리깃도 공예품으로 한 잘만 관리해서 뽑힌 거 하나에 천 원? 그 정도 간다 하더라고요. 악수해 볼게요. 악수, 악수, 안녕. 악수, 악수. 뭐 하는 건가 이 생각 하나 봐요. <laughs> 저도 얘가 만약에 풀어놓고 키우고 싶긴 한데, 예를 들어 이웃집에 이제 지붕 같은 데 올라가서 밤에 똥 같은 걸 싸놓고 하면은 지붕에다가, 저도 근데 그러면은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laughs> 저희 집에, 저희 지붕에다가 싸는 건 상관없어요. 뭐 <laughs> 저희 애니까 뭐 상관없는데, 이제 남의 집 지붕에다 쌓으면, 싸면 이제 문제가 많이 되겠죠. 한번 풀어볼까요, 계속? <laughs> 오늘은 우선은 공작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다음에도 한번 풀어놓게 되면은 한번 사진을 한번 더 찍어볼게요, 영상을. 자, 인사해.